안녕하세요. 송사무장.
강남 여의주입니다.
여러분들 꿈이 어떻게 되세요? 뭐 소원이 어떻게 되세요 하면 대부분 부자가 되고 싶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구체적으로 더 말씀을 해주세요 하면 정말 많은 분들께서 특히 일반인 분들께서도 저만의 꼬마 빌딩을 갖는 게 소원입니다. 저는 그런 멘트를 상당히 많이 봤었거든요. 자, 그래서 꼬마 빌딩에 대해서 낱낱이 파헤쳐보고, 그냥 꼬마 빌딩 좋더라가 아니라 어떻게 하면 또 우리 일반 투자자들이 꼬마 빌딩 그 투자 로드로 갈 수 있는지 그 부분도 편하게 인터뷰하기 위해서 주식회사 빌딩로드 오동협 대표님을 모셨습니다. 박수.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네. <laughs>
꼬마빌딩 전문으로 중개하고 있는 빌딩로드 대표 오동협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제가 이제 사무장님 보고 하니까 연예인 보는 것 같아요.
아, 그래요?
<laughs> 좋네요.
네. 반갑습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오늘 한 가지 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요, 저희가 얘기하는 금액대가 2억, 3억, 5억이 아니라 오늘은 뭐 10억 아니면 100억, 200억까지 아마 갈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이 부자가 되기 위해서 아니면 투자로 수익을 내기 위해서는 절대적인 가격을 보시면 안 돼요. 이 물건을 샀을 때 얼마의 현금만 있으면 살 수 있는지 그거를 파악하는 게 가장 큰 포인트입니다. 저는 원래는 30억, 40억짜리 빌딩을 사는 것보다 상가를 하나씩 하나씩 모아가라고 하거든요. 제가 그렇게 상가를 하나씩 하나씩 모으다 보니까 지금 현재 26개를 갖고 있어요. 그러니까 저는 이게 한 층 한 층 쌓으면 26층 이제 제가 빌딩을 갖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 네, 그렇게 되고, 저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집합 건물이다 보니까 그 관리사무소에서 다 관리를 해주거든요.
그렇네요. 예. 그렇죠, 맞아요.
예. 그런데 꼬마 빌딩을 사게 되면 옥상 방수부터 뭐 엘리베이터, 뭐 청소, 세콤 신경 써야 될 게 되게 많잖아요. 적은 규모의 꼬마 빌딩은 상가보다 불편한 점이 많다라고 생각하는데 그거에 대해서 한번 의견이 궁금합니다.
관리적인 측면에서는 불편한 게 많죠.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상가 같은 경우는 내가 소유하고 있으면은 임차인은 당연히 영업할 거고, 뭐 시설에 문제가 생기면 관리실에서 알아서 해주고, 예, 소유만 내 거지 내가 뭐 몇 년간 안 가봐도 되잖아요.
그렇죠. 예, 관리사무소 찾아가면 되죠. 네네.
그러니까 그 건물주가 그게 귀찮아서 투자를 안 하셨던 게 이건 옛날 얘기고, 요즘은 그런 어떤 니즈가 많이 있다 보니까 그런 관리를 대행해주는 업체도 많아요.
네. 대형 업체.
예, 소유는 내가 가지고 있고 상가처럼 관리를 누구에게 맡긴다 라고 하면은 괜찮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런 시설적인 어떤 불편함은 그런 식으로 조금 보완을 하고 있고요. 지금 아까 상가 얘기도 하셨는데, 상가 같은 경우는 지금 사무장님이 월세가 한 7천 정도? 이런 얘기 해도 되죠? 다 아시죠?
어차피 다 알고 계세요. 제가 다 오픈해가지고.
<laughs> 예. 월세 치자 나오면 건물로 따지면은 건물 매매가가 위치에 따라 다르겠지만 만약에 서울 안에 있다라고 하면은 250억에서 한 300억 정도 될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예, 건물은 수익률이 상가처럼 그렇게 높지 않거든요.
아, 네네. 몇 프로 나오나요?
강남 같은 경우는 3%가 채 안 되는 건물들이 거의 한 뭐 8, 90% 되고요. 강남을 벗어나면은 한 3% 초반 정도가 조금 될 것 같고, 나머지 주요 지역을 빼고 서울시 같은 경우는 한 3점 후반대. 상가 수익률을 바라보시는 분들은 뭐야 이거 받아 이자 내고 남는 거 있어? <laughs> 이런 얘기를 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이제 꼬마 빌딩이라든가 빌딩 투자를 하시는 이유는 양도 차익을 좀 많이 생각하죠.
맞아요. 그 부분이 크더라고요. 그죠?
예, 그래서 상가는 제가 생각할 때는 벽돌을 하나씩 하나씩 쌓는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 꼬마 빌딩 투자 같은 경우는 한 방에 콘크리트 들이붓는 거죠.
그럼 매입하시고 나서 그 다음 매도까지, 양도 차익까지 나는 프로세스는 대략 어떤 기간으로 뭐 어느 정도 예상이 되는지 그게 궁금합니다.
그런 질문들을 많이 받아요. 이거 사가지고 언제 팔면 좋냐. 가장 좋은 시기는 제일 많이 올랐을 때죠. <laughs> 근데 이제 통상적으로 저는 이제 이 취득세라는 게 있잖아요.
네네.
이게 매매할 때 취득세 4.6%고, 뭐 중개인 수수료 줘야 되고, 법무사분한테 뭐 수임료 주고 채권 할인받고 하면 등등등 나가는 돈이 거의 한 5.5에서 6% 정도 나가니까, 그걸 저는 매년 1%씩으로 생각한다라고 봤을 때 통상 한 4년쯤에 시장에 내놓고 입질이 좀 오면은 한 5년쯤에 팔면은 가장 좋지 않겠냐라고 생각을 하는데, 법인 같은 경우는 그 기간을 좀 단기화 시켜도 괜찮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1년 갖고 있든 뭐 아니면 10년 갖고 있든 법인세 내는 거니까, 이제 중과가 안 되니까 기간 상관없이 지금 좀 많이 올랐을 때 팔고 나오시면 될 것 같고, 어차피 양도 차익에 포커스 맞추는 투자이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중과가 안 되니까.
근데 개인으로 매입하시면 1년 미만이면 양도세가 50%, 2년 미만이면 40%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최소한 개인 같은 경우는 장특공 받을 수 있는 시간 3년 이후에 생각하시는 게 맞는 것 같고,
그럼 빌딩 가격이 가장 올랐을 때라고 말씀하셨는데 빌딩 가격이 어떤 영향으로 해서 오르는지.
빌딩 가격에 가장 큰 영향을 주는 거는 금리라고 생각을 해요. 월세 받아서 이자 내고 난 다음에 일부분 이제 남거든요. 근데 이게 금리가 올라가 보면 지금은 남지만 점점 점점 줄어서 역마진 될 수도 있잖아요. 그죠? 올해 한 6월, 7월 달까지 잔금 치르시는 분들이 받았던 대출 금리가 2.5%였어요. 8월 달에 금리가 한번 올랐잖아요. 기준금리가. 그러면서 이게 계속 올라가는 분위기가 있다 보니까 은행도 그걸 핑계 삼아서 금리를 지금 많이 올리고 있어요. 10월 초에 지금 잔금 치르신 분들은 2.8 또는 2.9. 오늘 오전에도 잔금을 치르고 왔거든요. 그분도 2.9 정도 낸다고 하시더라고요. 저는 15년간 일을 하면서 처음에 제가 2006년도에 일을 시작했을 때 그때 대출 금리가 6%였어요.
제가 상가를 처음 샀을 때도 대출 8.5% 받았어요.
예. <laughs> 그러니까요.
8%대 받고 했는데 저는 8%대를 받아도 수익률이 나오는 금액에 그때 매입을 했던 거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뭐 2%, 1%, 3%는 저는 뭐 여전히 매력적인 금리라고 생각합니다. 대출 금리 봤을 때는.
<laughs> 저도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그죠?
자기 자산을 증식시키고 싶은 한 30대 어떻게든 이걸 키워야 되잖아요. 그건 자기 돈 적게 집어넣고 대출을 많이 받아서 자기가 그 이자 낸다고 버겁더라도 그렇게 몇 년을 버티다 보면은 이 건물 자산 가치가 올라간다는 거죠. 그러면 얼마만큼 버틸 수 있냐는 거죠. 그래서 자산을 키우기 위해서는 어쨌든 은행 도움을 많이 받아야 되지 않겠냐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런 투자가 지금은 맞을 것 같아요.
앞으로 지금 금리가 좀 더 오를 것 같지 않나요?
이 임대 수준이 계속 유지된다고 하면은 3.5% 되면은 조금 커덕커덕 하신 분도 있을 거예요.
이제 기다리면 빌딩 매물들이 좀 나올 것 같다는 의견이십니다.
<laughs> 아니에요. 그건 아니에요. 이게 이제 잘못 이해하시면 안 되는데 지금 임대 시세가 유지된다는 전제하잖아요. 시장 상황이 좋아질 것 같으니까 올리는 거죠. 지금 코로나가 정리되고 백신도 다 맞고 있고 이러다 보니까 뭐 식당만 해도 영업시간이 늘잖아요. 10시에서 12시로. 이게 점점점 늘면서 코로나 규제가 풀릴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또 영업이 되는 게 눈에 보이고 하면 임대인이 야, 좀 올려줘 라고 하면은 법이 허용하는 범위 내에서 5%라도 올려줄 수밖에 없게 되겠죠.
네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급매물이 나오더라도 지금 생각한 것처럼 막 우수수 떨어지진 않고요.
그러니까 매수 매도할 때 금리를 보고 판단만 하면 안 되는 거네요.
제 생각은 좀 그래요. 약간 영향은 있겠지만 그게 대세는 아니라는 거죠.
금리가 올라서 수익률이 떨어지지만 그만큼 또 시장도 활성화되기 때문에 월세를 올릴 폭이 있기 때문에 빌딩 급매물들이 막 쏟아지지 않는다. 그냥 금리만 딱 한 가지 놓고 판단을 해서는 안 되고요. 그리고 빌딩을 갖고 있는 분들은 어쨌든 경제적으로 좀 여유가 있는 분들인데 그분들이 금리로 영향을 받는다는 것보다 오히려 조금 더 임차인 쪽 그런 쪽에서 더 영향을 받기 때문에 그런 시장이 와르르 이렇게 좀 무너지거나 그런 경우는 없다고 생각을 하신다는 겁니다. 예, 저도 그 의견은 되게 동감을 하고요. 예. 매물을 보신 다음에, 처음 보신 다음에 매수 결정을 하는데 기간이 얼마나 걸리시나요?
한 이틀 정도?
이틀.
저는 이제 이 업을 하고 있으니까 계속 이 시장에 발을 담그고 있는 거잖아요.
전 보면 바로 결정해요.
저보다 더 열심히 일하시나 본데요. <laughs>
제가 아는 지역만 사니까, 그러니까 이 바운더리가 되게 넓지 않아서 시세를 다 알고 있으니까 싸다 안 싸다 바로 나오더라고요. 자, 그러면 제가 궁금한 거는 이제 어쨌든 그 구매 결정하는 길 말고 구매 결정하는 포인트가 궁금해요. 빌딩의 체크리스트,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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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분 만족하면 나는 go한다, 나는 매입한다.
이제 개인적인 어떤 성향에 따라 가지고 바라보는 관점이 다 다르니까, 예.
그렇죠. 예, 지극히 개인적인 겁니다.
제 개인적인 성향에서 말씀드리면 저는 그 건물에 불법 위반 건축물이 있더라도 별로 신경 안 써요.
아, 위반 건축물도
예, 위반 건축물도 충분히 해소될 수 있고, 위반 건축물이 있다는 얘기는 그 과태료 내겠지만 이행강제금을 내겠지만 임차인한테 월세를 더 받을 수 있는 거거든요.
대출이 안 되지 않나요?
나옵니다.
아, 나와요?
예, 그러니까 대출이 조금 적게 나오거나 그런 영향이 있겠지만, 근데 그것도 제가 경험하기에는 미비하더라고요.
네.
예전에 제가 4층짜리 건물을 중개한 적이 있는데 그건 종로 쪽이거든요. 옛날부터 한 60년대 지어진 건물이라서 실제로 그 건물 예를 들면은 4층짜리 건물인데 건축물 대장 떼보면 2층까지밖에 없어요.
아,
3층, 4층은 완전히 무단 증축한 거예요. 뭐 60년대 지어진 건물들은 많이 있습니다. 그런 것들이.
양성화 그럼 된 건가?
양상시키려고 그러면 주차 대수도 더 보유해야 되고 이러다 보니까 양상은 안 되는데, 대출 받으면 감평사가 감정해야 되잖아요. 그러면 이제 분명히 문제가 될 거 아닙니까? 그런데도 그냥 2층짜리밖에 없는 거 하고, 그 다음에 4층, 3층, 4층 더 있는 이 상태가 대출이 2억밖에 차이 안 나요. 간단하게 뭐 1층에 주차장을 덮었다라고 하는 위반 건축물, 또는 옥상에 옥탑이 있다고 하는 위반 건축물, 그런 것들은 거의 있는 거와 없는 거의 차이가 거의 안 나거나 나봐야 한 뭐 몇천 정도 수준밖에 안 되니까, 그러다 보니까 저는 이제 그런 어떤 경험들을 많이 해서 위반 건축물이 저는 그게 크게 문제는 안 돼요.
저도 이제 부동산 여러 상품을 대출을 넣어보거든요. 근데 위반 건축물, 건축물 대장이 있으면 일단 담당자의 의지가 제일 중요한 것 같더라고요. 담당자가 아, 저희는 위반 건축물 있으면 안 됩니다 라고 하면 딱 안 되더라고요. 위반 건축물 여부를 보지 않고. 근데 지금 대표님은 되는 사례를 많이 말씀을 하셨고 경험하셨으니까.
뭐 그런 건물을 만약에 매입하신다 그러면 연락 한번 주세요. 제가 아는 은행원들 좀 소개시켜 드릴게요.
그렇죠. 그러니까 아니 제가 지금 질문이 그거예요. 그 위반 건축물을 또 잘 해주는 은행을 찾는 법? 어떻게 찾아가면 될까요? 그거를?
모르겠습니다. 근데 제가 아는 분들은 일단 약간 영향이 있겠지만 한번 감평해보고 해보겠습니다 라고 해서 이거 감안해가지고 얼마 정도 될 겁니다 이렇게 답변을 주시니까, 차이가 나더라도 저는 미비한 차이가 나니까 대세를 흔들지 않는 거고, 위반 건축물이 있더라도 매입을 한다, 위치만 좋으면. 그래서 첫 번째는 이제 입지가 제일 중요한 거죠. 입지.
빌딩 매매 금액 대비 위반 건축물 그 원상 회복 여부가 좀 크지 않다고 은행원이 판단하지 않았을까?
아, 그 영향도 있겠네요.
예. 또 불법 건축물이 있다고 하면 아까 2층은 증축했다고 했잖아요. 3, 4층으로. 그러면 거기에는 땅값이 거의 포션이 90% 이상일 거예요. 어차피 건물 가액은 그렇죠.
땅이 평당 2억짜리 땅이었으니까.
그러니까 건물 가액은 어차피 얼마 안 나오기 때문에 땅 대비로 대출 금액이 산정됐을 겁니다. 네.
<laughs> 맞네요. 다시 원점으로 돌아가가지고요.
빌딩의 체크리스트.
이제 일단은 이제 입지를 제일 많이 따져보거든요. 그래서 입지라는 걸 볼 때 저는 그 주변의 매매 사례들도 많이 봐요.
매매 사례.
최근에 거래가 많이 된 지역을 저도 사요. 그만큼 많은 매수자분들이 검토를 하고 있다. 매수자 많은 거고, 그리고 또 지금 거래 사례가 많다는 얘기는 최근 가격이 내가 이 건물 살려고 할 때 감평할 때 반영이 된다는 거죠.
아, 네.
감평할 때 주변의 매매 사례도 중요한 포인트가 되거든요.
대출이 잘 나오겠네요.
그죠? 그러니까 항상 지금 가격이 반영이 되는 거예요. 그런 쪽으로 좀 생각을 많이 하고요. 그리고 건축물의 형태만 따져봤을 때 저는 이제 위로 올라갈수록 이제 건물 가지고 사선 제한이 있거든요. 사선 제한 받으면서 이제 꺾인 건물보다는 이제 반듯하게 올라간 거 있죠. 반듯하게 올라갔다고 하면 내가 리모델링을 한다고 했을 때 이쁘게 잘 나와요.
아, 네네. 그렇죠. 그러니까 꾸며서 예쁠 물건.
어쨌든 리모델링 한다 하더라도 이게 뭐 꺾여 있는 거 다시 필 수는 있지만 비용이 많이 들잖아요. 그죠? 그러다 보니까 전 반듯한 거 좋아합니다.
어쨌든 입지하고 또 모양이 좀 네모 반듯하고, 예.
네, 뭐야, 네모 반듯한 거, 뭐 그런 것들.
그다음에 매매 사례가 좀 활발한 곳이 이 매수자도, 그러니까 수요도 많고, 그다음에 대출도 용이하고, 나중에 또 재판매할 때도 좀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자금이 적은 사람은 작은 지역부터 공략을 하는 게 맞는 건지.
제가 꼬마빌딩 하나 매입한 게 사당동이거든요. 제가 매도자한테 준 돈은 4,500만 원.
와, 대박이네요.
대박이죠.